노아 노엘이 잘 있지? 한국 엄청 덥지? 여기도 해가 뜨거워서 아빠도 좀 탄 것 같아. 건강하게 잘 있고 이제 어, 열, 십팔 일, 열다섯 밤, 열네 밤 자면은 아빠 가니까 빨리 보고 싶어, 노아 노엘이. 그리고 예쁜 엄마 빨리 만나보고 싶다. 아빠 기도하고 오늘 말씀 읽어줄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각자 맡은 자리에서도 열심히 지내고 이 더운 날씨에도 서로 사랑하고 아끼는 말을 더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말을 안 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맡은 일에 항상 최선을 다하고 주님 뜻에 합당한 우리 가족이 되고 주님의 향기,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우리 가족이 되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에스겔 육 장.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다시 내게 오셔서 말씀하셨다. 사람아, 이스라엘 산들을 바라보며 심판을 예언하여라. 이렇게 말하여라. 이스라엘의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주 여호와께서 산과 언덕들, 계곡과 산골짜기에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칼로 너희를 치고 너희 속에 있는 산당을 부수겠다. 너희의 제단을 부수고 향 피우는 제단을 무너뜨릴 것이다. 내가 우상들 앞에서 너희 백성들을 죽일 것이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의 시체들을 그 우상들 앞에 늘어놓고 너희의 뼈들을 제단의 둘레에 흩어놓겠다. 너희가 사는 마을이 모두 황무지가 될 것이며 우상을 섬기던 산당은 폐허가 될 것이다. 제단은 무너지고 너희의 우상은 산산조각이 날 것이다. 향 피우는 제단도 파괴되고 너희가 만든 장식품들도 하나같이 없어질 것이다. 너희 백성은 죽어 너희 산중에 쓰러질 것이니 그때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될 것이다. 그들은 그들이 잡혀간 그 나라에서 나를 기억할 것이고 나를 저버리고 간음하는 마음과 우상을 따르려는 욕정의 눈 때문에 내 마음이 얼마나 상했는가를 기억할 것이다. 그들은 자기들이 저지른 역겨운 짓들과 악한 짓들에 대해 스스로 구역질을 느낄 것이다. 그때 그들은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아무런 이유 없이 이런 재앙을 그들에게 내린 것이 아니었다. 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말씀하셨다. 너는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며 아이고 하고 소리를 질러라. 이스라엘 백성이 악한 죄와 구역질 나는 짓을 저질렀기 때문에 그들은 전쟁과 굶주림과 병으로 죽을 것이다. 멀리 있는 자는 병에 걸려 죽고 가까이 있는 자는 전쟁으로 죽고 병이나 칼을 피한 자는 굶어 죽을 것이다. 내가 이처럼 내 분노를 그들에게 쏟아붓겠다. 그들의 시체가 제단 우, 주변 우상들 사이에 높은 언덕과 산꼭대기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 잎이 무성한 상수리 나무 아래와 그들이 향을 피워 우상에게 제사 지내던 곳에 널리 있을 것이다. 그때 너희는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손을 들어 그들을 내리칠 것이며 사막에 디블라에서 사막에서 디블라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사는 모든 땅을 황무지로 만들겠다. 그때 그들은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오늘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벌을 받는다고 하는데 그 벌의 이유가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긴 거야. 이게 계속해서 반복되는 거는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야. 반복해서 이야기가 나오는 건. 우리도 이거를 항상 조심하고 하나님을 우선시 두는 삶을 살도록 해야 되겠어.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우선시 두는 삶은 말씀을 항상 묵상하고 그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거야. 그렇게 우리가 실패할 때도 있고 짜증날 때도 있고 노아랑 노엘이랑 싸울 때도 있고 또 엄마랑 아빠랑 속상한 말을 할 때도 있지. 그렇다고 해서 그게 잘한 건 아니지만 사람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실수를 할 때도 있어. 하지만 빨리 사과하고 다시 사랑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면 되니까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자. 알았지? 지금처럼, 지금 우리 가족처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배우고 느끼고 꼭 겪어서 하나님께 재앙을 받고 힘든 일을 당하고 나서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전에 주님 뜻대로 살기를 원하고 그 안에서 평안과 자유와 기쁨과 그리고 가장 큰 사랑을 느끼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런 저희를 항상 주님 기억해 주시고 주님 성령님을 통해서 저희가 다른 데 시선을 빼앗기지 않도록 항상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